너 언제 가냐?
나 이따가.
뭐 가니 오늘?
뭐 없냐고?
어.
어.
집으로?
집에 가야지 뭐해 지금.
아, 진짜? 여보세요? 어. 아, 나 준비 거의 다 했어. 나도 여기 현홍이 있는데 현홍이 나갈 때 나가려고. 아. 어? 아니, 야, 갑자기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아니, 자리를 맞춰놨는데? 몇 가지? 야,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여자애들 두 명 기다리고 있다니까? 너 뭔 일인데? 야, 그럼 진작을 말하던가. 지금 이제 와서 이렇게 하면 너 누구로 해? 하... 아, 기다려봐. 끊어봐, 우선. 아, 우선 끊어봐. 내가 어떻게 빨리 구하던가 해야 돼. 아니, 아, 우선 알았어. 내가 알아서 구해볼게. 기다려봐. 끊어봐. 어. 아, 몇 시야 지금?
뭐라고?
너 집으로 간다고?
나?
어.
왜?
아, 그냥.
뭔데? 전화.
뭐?
전화 뭔데?
아, 그냥 저기 잠깐 뭐 만나기로 했는데.
너 누구 만나기로 했는데?
아, 그냥 거기 동생이랑.
그러니까 동생이랑 누굴 만나냐고.
어? 아니, 잠깐만. 어. 아니, 지금 당장 구하기는 좀 빡셀 것 같고. 와, 미치겠네. 현홍이? 아, 근데 현홍이 요즘에 또 다이어트 한다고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나도 같이 가면 좋지. 왜냐면 또 티키타카도 잘 맞고 어차피 같이 채널 하니까 내일 같이 움직이니까. 근데 어차피 집 간다고 하고 또, 아, 기다려봐서 한번 빨리 빨리 구해볼게. 야.
야, 밥 먹었냐?
아?
밥.
아, 나 좀 이따 가서 먹으려고.
누군데?
아, 저 아는 동생인데 밥 어차피 같이 밥 먹기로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동생이랑 밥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 동성을 말하는 거야, 이성을 말하는 거야.
아, 그냥. 아, 어차피 니 살 뺀 다음에 먹고도 점심도 안 먹었잖아.
먹어도 돼.
빼기는 빼야 돼, 너는.
아니, 그러니까 빼기는 빼는데 하, 전화가 다 들리잖아.
뭐가?
전화가 다 들리잖아 지금. 어딘데?
아, 가깝긴 한데 니 살 빼니까 그 또 내가
아니, 살을 안 뺀다니까. 미친놈아, 뭘 계속 살을 뺀대.
먹고 점심 안 먹는다고 한 건 뭔데?
속 안 좋아서 안 먹은 거야 아까. 뭐. 속이 안 좋았어 아까. 왜냐면 어제, 아니 근데 사실 어제 야식 먹어가지고 그래서 속이 안 좋았어 아까 낮에.
너 다이어트 시작한다지 않았냐? 잠깐.
야!
잠깐만.
야!
어어. 아니, 그니까, 아니, 진짜 뭐 다이어트 안 한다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어떻게 데리고 가는지. 아니, 자기가 바로 끝날 수도 있다니까 지금. 아니, 머리를 네가 지금 못 봐서 그런다니까. 아, 머리가 뭐 호일펌을 했는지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꼬불꼬불 지금, 아니 거의 라면 볶기라니까. 아니 그게 그러니까 머리가 어느 정도 그걸 만진 거면 그게 상관없는데 거의 푸들이라고, 머리가 개털이라고. 그리고 이제 슬리퍼 신고 왔어.
야! 문규야 일로 와봐.
아, 아, 잠 끊어봐. 아?
아니 그니까 뭔데 미친놈아. 다 이게 다 들리는데 씨발 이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신발 다 차에 있고. 근데 항상 옷 구비하고 다니는 거 알잖아. 차에 옷 입고 신발 입고. 요새 그 여자들이 좋아하는 트렌디한 사람이 약간 강아지 같은, 네가 아까 푸들 얘기했지.
그래.
강아지 같은 그런 사람들을 좋아한대.
그래서 일부러 면도를 안 했냐 지금?
면도기도 차에 있어. 전기 면도기. 나 차 거의 나 차박하잖아.
<laughs> 야, 저 거의 까푸네.
다 있어. 거의 다 있어 나 차에. 미친놈아. 카푸가 아니라 그냥 차에 다 넣어놓고 다니는 거야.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나는. 아니 그러니까 네 원래 누구랑 갈라 했는데.
자, 자, 자. 자. 어. 차에 뭐 다 있대, 뭐 무슨 신발이랑 면도기랑 다 있다고 해서 다 할 것 같은데. 아니 얘는 지금 지가 진짜로 잘생긴 줄 알고 있다니까? 아, 이 새끼가 뭐 외모 지상주의인데 지가 외모 지하주의인지를 몰라.
야!
아니 그러니까 지가 홍대 이런 데 가면 얘 안 갈 거란 말이야. 무조건 얘는 압구정이야. 몰라, 그냥 압구정이 지한테 어울린대. 야, 근데 갔는데 지금 거기서도 그 자리에서 그렇게 해봐라. 진짜 지 잘생긴 줄 알고 이렇게 하면 미친.
야, 야, 야!
아니, 아, 끊어봐. 왜, 왜?
너 미친냐?
왜?
누구한테 내 흉을 보는 거야 계속.
아, 흉이 안 들렸어?
다 들려. 지금 여기 좀 티비라도 켜놓든가 그럼 미친놈아.
아, 그럼 티비 켜놓을게.
아니 티비를 켜는 게 아니라 봐봐. 안, 일단 앉아봐.
아니,
어디서 만나는데? 뭐 압구정이니 홍대니 그 얘기가 왜 나오는 거야?
아, 네가 압구정만 가니까 그렇지. 네가 근데 홍대 싫어하잖아.
나?
어.
너 좋아해. 난 맞춤형이야. 나 웬, 난 다 가 어디든.
아,
근데 이제 좀 프라이빗 한 데를 나는 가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모르잖아. 네가 압구정 이런 데. 그러니까 여자들은 분위기 있는 데를 좋아한다니까. 주변에 누가 아는데.
알았어. 기다려.
용이 형?
알았어.
용이 형 뭐 다른 데만 가지. 야, 그냥 아는 사람이 없.
알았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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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그냥 나랑 가면 된다고! 와, 저 놈이네 진짜.
어. 아니, 우선은 그 현훈이로 할 것 같긴 한데, 내 애들한테 사진 한번 끊어봐. 내 사진 보내보고 좀 해볼게. 기다려봐.
야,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언제 여자들이 나 저기 얼굴 보고 만나냐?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같이.
아니 그러니까 언, 언제 여자들이 얼굴 보고 만나냐고 나를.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려.
야, 뭐 선 보는 자리야?
아니, 잠깐만. 어, 유미야. 아니, 그, 그 같이 오늘 갈 애가 한 명이 빵꾸 나가지고 사진 잠깐 보내줄 테니까 그거 한번 봐봐봐.
영상을 보여줘, 심스틸러.
아니, 그러니까 심스틸러라는 영상, 그, 너 내 거 채널 봤지? 아니, 그, 갓튀긴 돈가스가 아니라, 아니, 아니, 복어가 아니라, 야, 야, 걔 현홍이라고, 황현홍. 그러니까 나도, 아, 아니, 그러니까 장난하는 게 아니라 나도 알지, 미안. 아니, 야, 그 사진 하나 보내줬다고 뭐 친구 쌩을 까자는 게 말이 되냐, 지금? 야, 나도, 나도 미안해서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래, 야, 아니, 씨발, 사람한테 무슨 생기다 말았다고 하면 그게 말이? 야, 끊어봐.
야, 누군데? 유미가 누군데?
아, 있어, 그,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나도, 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뭘 고민할 건데?
아니, 내가 고민한 게 아니라,
걔 그럼 사진 봐봐. 나도 싫을 수가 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난 너를 뭐 데리고 간다고 한 적은 없는데,
아까 데리고 간다며. 누가 빵꾸 나서.
아, 그럼 안 가도 상관은 없어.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안 가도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보자.
그러면은 가지 마는 걸로 해.
아니, 야, 야. 어차피 집에서 할 게 없다니까?
기다려봐라. 그럼 마지막 한 번 얘기해.
뭘 기다려, 그냥.
아, 기다려봐봐. 어. 야, 진짜 한 번만 부탁하면 안 되냐? 야, 친구 목숨 한번 살려준다 생각하고.
야, 네가 뭐 얘도 그래도 사람이잖아. 눈, 코, 입은 다 있다니까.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네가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긴 해. 안경에 지금 습기가 가득해가지고 눈가리가 거의 안 보이거든?
야,
근데 얘 운동을 또 잘해. 네가 또 운동 잘하는 남자 좋아하잖아. 몸무게가 몇이냐고? 몸무게가 몇이냐? 네 키가 몇이지?
키? 신발 신으면 백칠십팔.
백칠십팔이 몇, 몇 킬로?
지금 팔십육.
팔십육. 그러니까 키가 뭐 신발 신으면은 그러니까 칠십팔인데 그러니까
야, 무슨, 시- 야, 술자리인데 무슨 신체 검사를 해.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칠십육이지. 칠십육, 팔십육. 어, 몸무게 팔십육. 아, 키가 팔십육이 아니라 몸무게가 팔십육. 키는 칠십육.
야, 야.
격투기 선수가 아니라니까 얘는. 아니 살이 좀 쪘어 요즘에. 찌긴 쪘는데.
격투기 선수처럼 변할 것 같으니까 빨리 일로 와봐.
화를 내지 말고 임마. 나도 화나는 상황이니까 유미야.
야, 여기서 전화해. 그냥 다 들려.
야, 너 쌩까. 야, 네가 네가 쌩까고 싶은데 나도 쌩까고 싶어. 내 친구 그렇게 욕하면 나도 싫어. 아니 근데 물론. 알았어, 십 분만 줘. 다른 데 구해볼게.
미친놈 같네, 오늘. 야, 너 나랑 요새 압구정 안 나가봤지?
아니 그냥 내가 뭐 알겠어 그 외모.
아니, 그니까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
아,
그냥 많이들 알아봐 주셔. 아니, 그러니까 유민지 뭔지 나도 뭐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뭐 지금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무슨 뭐 자기가 파토된 거 같아서 뭐 솔직히 좀, 좀, 좀 그렇지만 나도 어디
그럼 가, 가도 괜찮아? 그러니까 걔네가 뭐 좀 예를 들어서 좀 그렇다고 해도 가도 괜찮냐고.
나 원래 판 뒤집어 놓는 거 좋아해.
오케이, 그러면은 준비해서 바로 출발하자. 저기 이 대이 룸카페에서 공부하기로 했거든? 나 요즘 영어 시작한 거 알지?
뭔 개소리야.
영어 공부.
술 먹는다며.
내가 술을 언제 먹는다 했어? 그 이 대이 자리인데 공부하는 자리인데 거기서 할 때 이제 음식 같은 거 먹고 하면서 해야 힘 나니까. 근데 너 다이어트 한다고 하니까 내가 그 말 한 거야.
아, 그러니까 술자리가 룸 카페?
카페에서 뭐해? 스터디
네가 언제부터 그런 걸 했는데?
시작했어.
그러니까 그거를 하러 가자는 거야 지금? 그 홍대 압구정 얘기는 왜 한 거야?
걔네가 집이 가까운 쪽에 카페 잡아가지고 거기서 공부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술자리가 아니라 그냥 가서 공부한다고?
룸 카페에서 공부를 한다고.
그럼 안 가지, 미친놈아. 내가 그걸 왜 가? 내가 지금 무슨 공부를 해?
근데 네가 왜 간다고 먼저 그렇게 말을 해?
네가 이 대이 술자리처럼 얘기를 하니까 그런 거지.
내가 언제 술자리라고 얘기를 했어. 그냥 이 대이 자리지 이게.
그 면도하고 그런 얘기는 왜 해? 어딨냐고 슬리퍼, 그럼 카페, 룸카페에 슬리퍼 신고 가야 되는데.
아, 그래도 예의라는 게 있잖아.
무슨 예의를, 무슨 룸카페 공부하러 편하게 가는 건데 무슨 뭐 슬리퍼 얘기를 왜 하는 거야?
그럼 공부할 때는 그냥 편하게 해도 되고 술 먹을 때만 뭐 예쁘게 하냐?
그렇게 해야지. 자리를 갖는 거니까 그거는. 아이,
그래서 간다고 안 간다고 이 대일 룸카페를.
아, 너나 가. 나 안 가. 뭐, 씨, 술, 술자리 얘기한.
어쩐지 네가 갑자기 뭐 프라이빗한 데를 왜 얘기하나. 프라이빗한 데서 공부를 하는 건데.
야, 무슨 프라이빗한 데서 무슨 공부를 해 요새. 그냥 앉아서 그럼 여기서 해. 아씨, 나 그럼 나 집에 가지. 무슨 뭐 룸카페 얘기라고 해서 장난치나.
아, 그 네가 간다고 지금 해가지고 괜히 나랑 얘만 쌩깔라고 했잖아 지금.
아니, 씨발 공부하러 가는데 걔가 나를 너를 왜 쌩까 야!
아, 씨발.
저 걔 또라이네. 무슨 뭐야, 공부하러 가는데 뭐 내가 내가 가는 거랑 뭔 상관인데. 야, 존나 웃기네. 야.